저희 상표 출원했습니다. 구독자님 중에 변리사님이 계셨는데 연락을 주셔서 제 채널 이름을 상표 이거 뭐 등록 이런 걸 안 해놓으면은 혹시 뭐 나쁜 사람들이 등록해서 제 이름을 뭐 못 쓰게 뭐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는데 혹시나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이거를 등록하라고 하셔가지고 그 변리사님이 수수료도 안 받고 이렇게 등록을 해주셨어요. 그 특허법인 오킴스 변리사 구독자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몰랐는데 이런 좀 악의적인 사람들이 종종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등록을 해주셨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블랙박스를 바꿀 겁니다. 지금 제 차에 달려있는 블랙박스가 그 뷰게라 거더라고요. 이 맨날 충격을 감지하는 <laughs> 이 블랙박스가 뷰게라라는 블랙박스거든요. 이게 처음에 이 차 출고할 때 영업사원분이 그 서비스로 달아주신 블랙박스인데 이게 투 채널입니다. 저기 뒤에도 후방카메라가 달려있어가지고 원래는 앞에랑 뒤에랑 영상이 동시에 촬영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전방 영상은 아직 잘 찍히는데 저 뒤에 있는 후방카메라가 달고 나서 두 달인가 세 달 지나니까 저게 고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차의 블랙박스는 이 전방 영상만 촬영이 되는 중이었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후방 영상이 같이 찍혀야 되는데 후방이 선택이 안 됩니다. 이게 카메라가 문제인 건지 저 선이 문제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던 와중에 여기 뷰게라 다니시는 직원분이 구독자시라고 <laughs> 이거를 신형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왔는데요. 이 블랙박스를 두 개를 주셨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거를 하나는 제 차에다가 오늘 설치를 하고 하나는 구독자님 차에다가 달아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아마 이 영상보다 그 이벤트 영상이 먼저 올라갈 거예요. 이게 그 다음번에 올릴 생각이고 지금은. 그래서 이벤트 내용은 뭐 그 영상에서 이벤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오늘은 제 차의 블랙박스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Yeah. I'm not gonna lie, 말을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설명서, 블랙박스 본체,
My lady papa any other lady papa molly, why she waiting on me?
후방카메라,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후방카메라 케이블, 전원선, 거치대, 그리고 기타 등등 뭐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요, 요런 것도 보내주셨습니다.
Keep on hating if you want, I drive it like you know. I don't wanna hear
이게 무슨 커넥티드인가 뭐 그런 건데 이거를 달면은 내 차 위치도 알 수 있고 뭐 이렇게 핸드폰으로 접속해서 블랙박스 조작 뭐 아무튼 그런 게 된다고 합니다. 그 뭔가 최첨단 그런 최신 기술인가 봐요. <laughs> 설명서도 있는데 뭐 그냥 꽂으면 되겠죠? <laughs> 여기 이렇게 잭이 있으니까. 아무튼 일단은 먼저 제 차에 달려있던 저 블랙박스들을 전부 다 떼어내고 그리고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Non-stop Cali에서 뉴욕 구름 위로 hop on drive out and riding birds honeyberry counting cups. I do what I wanna do. 그게 나의 무니워. 너넨 꿈꾸지 말만 많지 just do it. Like Nike, just do it. Get to know me and I 내 flow got 짧은 눈이 분위기는 chill. Fendi snakes on my belt. Yeah, I'm feeling first class. Yo, don't cash flow. Ooh, pop it on my glass. Ooh, pop that, pop that pass. Ooh, smoke that, smoke that gas. Cash play, blackjack, monkeys on my pick. one hundred, two hundred, multiply. Dollar sounds my lullaby.
My come on, never sleep on me. Eyes on my chain, 숙여 너의 고개를. What you looking at, fool? 너의 눈 흐리멍텅했고 Find your comfort from another, yeah. I go low like undercover, yeah. Wanna know my name? 죽지 않은 이름 위에 부어버려 기름. Guess you can even guess me, 'cause I'm maybe.
어? 아, 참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게 문제가 한 가지 있다. 아니 이게 원래 그 블랙박스 설치할 때 이렇게 퓨즈박스에다가 에이씨씨 B 플러스 이렇게 퓨즈박스 다리 묶어갖고 이렇게 꽂잖아요, 보통은. 근데 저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달아놔가지고 이 전원선이 퓨즈박스에 연결된 게 아니고 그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선이랑 이렇게 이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이게 지금 선 상태가 저번에 퓨즈박스 선 정리한다고 막 이렇게 다 케이블 타이로 묶어놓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놓고 부직포 테이프 감아놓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이 많은 선 중에 어떤 게 보조 배터리 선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아, 다 뜯어야 되나 이거? 그래야 되겠지? 뭐 지금 막 딱히 뭐 그렇게 좋은 방법이 없으니까 <laughs> 일단은 요 선뭉치들을 다 뜯어가지고 보조 배터리 선이랑 이 블랙박스 전원선이랑 일단은 떼보겠습니다. 어, 근데 오늘 인간적으로 너무 덥다. 오, 됐어. 다 찾았어. 여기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접지, B 플러스, 여기 빨간색이 에이씨씨 이렇게 다 찾았습니다. 이제 이거를 다시 끊어가지고 이 새 블랙박스 선을 원래 있는 선을 떼내고 이거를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원 퓨즈부터 빼고 이 퓨즈를 빼고 이 새 선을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쭉쭉 내려올 건데 일단은 여기다가 부직포 좀 감을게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펩시콜라 주고 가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아까 이 커피도 주고 가신 구독자님도 계셨는데 잘 먹겠습니다. 다행히 계속 수분 섭취를 하고 있네요. <laughs> 됐어 됐어. 다 감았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번에는 반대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려가지고 저기 천장에 블랙박스에 연결하는 부분까지 일단 이 선을 한번 뽑아볼게요.
이제 이렇게 선을 여유있게 빼놨으니까 요 색깔별로 하나씩 선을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렇게 친절하게 접지에 터미널이 달려있는데 이렇게 나사에다 꽂고서 이렇게 돌릴 수 있게 이렇게 터미널이 달려있는데, 이게 블랙박스를 일반적으로 설치할 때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나사에다가 꽂아갖고 돌리면 됩니다. 저는 지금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해야 되니까 자르는 거고요. 잠깐만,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요, 아니 이게 자르면서 느낀 건데 전원선이 이게 똑같, 똑같지 않을까? <laughs> 이거, 이거랑 한번 비교해보자. 이 옛날 전원선에다가 이 새 블랙박스에다가 이 전원선이, 오! <laughs> 딱 맞아. <laughs> 그렇, 그렇겠지. 이게 디씨 전원이 이게 똑같겠지. 굳이 이거를 안 떼고 그냥 블랙박스만 바꾸고 그 원래 있던 전원선으로 그냥 꽂으면 되는 거였는데 <laughs> 아, 아니야, 그래도 이게 전원선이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게 몇 년 된 거라서 새 거가 좀 더 이렇게 전원이 잘 들어오고 그러지 않을까? 이제 이 새 전원선을 다시 <laughs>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연결을 다 했습니다. 이제 이 선 정리는 나중에 하고 블랙박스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새 블랙박스에다가 전원선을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안 켜지는데? 왜 이러지? 아, 키를 꽂아야 되나? 열쇠를 돌려보자 한번. 오!
안녕하세요, 고객님.
됐어 됐어, 켜졌어. 오, 다행이다. 깜짝 놀랐네, 안 들어오는 줄 알고. <laughs> 자, 이제 전원은 다 끝났으니까 이번에는 저 후방 카메라를 붙여야 되는데, 이게 또 이 후방 카메라 선에다가 부직포 테이프를 감아줘야 됩니다. 이게 저번에도 감아봤지만 이게 되게 길더라고요. 후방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후딱 감아가지고 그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laughs> 다 감았어요. 이게 선이 엄청 길어가지고 아까 그 뚱뚱했던 부직포 테이프가 <laughs> 이렇게 다 썼습니다. 이제 이 선을 아까랑 반대로, 그 뜯었던 거랑 반대로 여기서부터 연결해가지고 이 A 필러 쪽을 따라서 이렇게 뒤쪽으로 쭉쭉쭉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I am not average, I am not ordinary. I am a masterpiece. You know I do it for me. I am not perfect, no, that's imaginary.
But I'm a masterpiece. You know I do it for me. And all my colors and paints, all my lines and my shapes, every move that I make. I, I am not basic, it's self-explanatory. I am a masterpiece. You know I do it for me. Oh, just the way I like it, yeah, yeah. And when the day starts and freedom comes a knocking, don't need nobody watching. You know I do it for me. I am a work of art, and I am always changing. Can you hear what I'm saying? You know I do it for me. And all my colors and paints, all my lines and my shapes, every move that I make. You know I'm worth it. I am extraordinary. I am a masterpiece. You know I do it for me. Oh, just the way I like it, just the way I like it, just the way I like it, yeah, yeah, yeah. Oh, yeah, just the way I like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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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just the way I like it, yeah, yeah, yeah.
됐어 됐어. 아 더워. 아니 진짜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이게 카메라가 과열이 돼가지고 자꾸 꺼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막 촬영하다가 끄고서 한 십 분 기다렸다가 막 그러느라고 되게 한참 걸렸습니다. 이제 설치를 다 했으니까 저거를 한번 틀어봐요. 아 참, 그거 이거 이거 이 최신 기술 탑재된 이 뭐야 뷰게라 커넥터, 이거 뭐 지피에스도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꽂아줄게요. 이거를 지피에스에다 꽂고 됐어 됐어 됐어. 다 꼈습니다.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자. 자, 다 됐으니까 이제 한번 켜볼게요. 오, 켜진다. 카드를 포맷하라고. 포맷을 누르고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오, 지피에스도 잘 연결이 되었습니다. 후방카메라 영상도 잘 나옵니다. 잘 나와, 잘 나와. <laughs> 이제 후방도 영상이 잘 나옵니다. 아, 그리고 참 이거 그 무슨 핸드폰 연동시키는 뭐 그런 게 있던데, 아까 이 설명서 보니까 음, 앱스토어에서 뷰게라 Connected, 오, 여기 있다. 로그인 됐는데, 아, 이게 무슨 핸드폰 개통하는 것처럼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이게 개통이 된대요. 등록이 돼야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게 만약에 연결이 되면은 여기 이렇게 내 차 위치도 볼 수 있고, 뭐 차량 상태, 블랙박스 뭐 상태 뭐 이런 것도 이렇게 핸드폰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뭔가 최첨단 시스템이 들어간 블랙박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저는 이거 블랙박스 바꾼다고 진짜 약간 정말 가볍게 맨날 뭐 얘기하는 거지만 <laughs> 정말 가볍게 생각했는데 이 카메라가 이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카메라가 진짜 한 오 분에 한 번씩 꺼졌습니다. 그래갖고 한 십 분 기다렸다 또 찍고 그러느라고 이제 좀 있으면 또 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뭐 그래도 오늘은 아직 해가 떠 있을 때 끝났어요. <laughs> 아무튼 이 새 블랙박스 보내주신 뷰게라 구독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 거는 무사히 설치를 했으니까 조만간 그 우리 구독자님 이벤트 하면서 한 분을 추첨해가지고 이 나머지 하나 요 블랙박스를 한번 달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거랑 모델이 다른 건데 이거는 뭐 새로 나온 거래요. 아직 뭐 출시도 안 된 제품이라고, 인제 출시한 뭐 그런 제품이라고 받았는데 요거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뵈어요.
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여러분 참, 그리고 저 이 다이소에서 공구를 받았습니다. <laughs> 이 공구가 이게, 아니 저는 다이소에서 공구를 보내주신다 그래갖고 막 뭐 드릴이나 뭐 몇 개 보내주시겠거니 했는데 이게 <laughs> 그 스케일이 아니 거의 뭐 그냥 그 다이소 가면은 그 공구 코너에 있는 그런 그 카테고리를 전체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막 무슨 이런 것도 막 종류별로 막 보내주시고, 몽키, 펜치, 톱, 뭐 드라이버, 니퍼, 막, 이, 막 이것도 막 이, 오, 이거는 무슨 절단기인가 봐. <laughs> 오, 무슨 멍멍이 밥그릇 같은 것도 있고, 진짜 그 뭐랄까 다이소에 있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카테고리를 그냥 전체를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챙겨주신 분이 작년부터 제 구독자셨다고 막 이런 마스킹 테이프 이런 것도 따로 챙겨서 보내주시고요. 안 그래도 이거 사려고 했었는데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이소 여러분. <laughs> 그리고 아까 그 구독자님이 또 선물을 하나 주고 가셨는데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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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잠깐만, 역광이라서 안 보인다. 응. <laughs> 이게 그 무슨 차에 달면은 이렇게 리모컨으로 차 창문을 내렸다 닫았다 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원래 제 차가 운전석 말고는 그 오토 스위치가 아닌데 이거를 달면은 전좌석이 오토 스위치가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만간 한번 달아볼게요. <laughs> 이거 주고 가신 구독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